포물선과 원의 정의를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포물선, 포물선 먼저 우리가 먼저 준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준선 H를 그어놓고요. <laughs> 자, 여기서 현재 우리가 P가 뭐냐면 여기서 아, 여기가 P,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제 P가 되겠죠. 그 에이에프의 중점이 현재 P라고 또 되어 있으니까 이 길이도 P가 되겠고 현재 이 길이도 P가 되겠고요. 이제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그으면 여기는 이제 이피가 되겠고요. 이 길이가 P가 되고 이 대 오가 이 대 오라고 되어 있죠. 이 대 오니까 여기는 그러면 이분의 오피가 되겠고 여기는 P가 되겠네요. 이게 두 개 더하게 되면 이제 여기는 이분의 칠피가 되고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이분의 칠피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삼각형 이 면적을 구하게 되면 에이비에서 우리가 밑변의 길이는 이분의 칠피에서 이피를 빼는 거니까 이분의 삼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되겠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 높이는 밑변은 에이에프 길이가 되겠습니다. 이피가 되겠죠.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제 우리가 이분의 삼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분하게 되고 이분의 삼의 피의 제곱은 이십사가 되겠고요. 삼피의 제곱은 이제 십육이 되어서, 아, 죄송합니다. 삼피의 제곱은 넘어가서 사십팔 되죠. 그래서 p의 제곱이 이제 십육이 되는 거기 때문에 p는 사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